안녕하십니까. 가슴 뛰는 남자 조민섭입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어, 독서 모임을 어, 통해서 여러분의 성장을 하기 위해, 시키기 위해서 제가 좀 광고의 글을, 좀 모집의 글을 좀 유튜브를 통해서 좀 올리려고 합니다. 저는 사실 독서를 못 통해서 많은 변화를 했습니다. 물론 그 전에는 독서란 건 사치라 생각했고 그 책을 통해서 저는 성장할 거라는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누구나 그렇게 살아온 사람만 되지 그렇게 저처럼 음, 성장하는 것에 대해 부정적이고 변화의 두려움이 많은 사람들은 할 수, 할 수 없다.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하지만 제가 이 독서 모임을 통해서 제가 변화하고 그리고 유튜브를 찍고 블로그를 쓰고 그리고 사람들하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조금씩 조금씩 저의 어떤 성장을 보게 되면서 저 또한 어, 저와 같은 고민하는 그리고 저처럼 어, 과거의 어떤 얽매여서 이렇게 사는 분들이 되게 많다는 거를 공감을 하게 돼서 제가 그분들한테 그런 어, 어떤 미래와 방향, 뭐 금전적인 거는 바로 제가 못하지만 어쨌든 그 브랜딩화 시키는 거는 제가 앞장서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독서 모임에서 그냥 책 읽고 끝나는 게 아니고 저와 함께 하는 독서는 어, 새로운 걸, 새로운 변화에 대한 거죠. 그냥 한번 이렇게 한번 하고 어, 연을 끝, 연을 맺고 끝나는 게 아니고 계속, 그러니까 어쨌든 의지만 있으면 그 독서 모임을 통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저, 저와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누구나 할 수 있는 독서 모임은 아무나 할 수 없는, 그러니까 아무나 할 수 있는 독서 모임이 안 되기를 저는 굉장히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한테 어, 좋은, 그러니까 저와 함께하는 독서 모임에서 성장하면 명품, 명품과 가치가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 이건 제가 보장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 또한 불과 육 개월 전, 전에만 해도 책을 굉장히 제일 시-, 세상에 제일 싫어하는 거는 책을 읽고 글을 쓰고 남들 앞에 얘기하는 거는 제가 제일 사치고 제일 싫어했던 거예요. 꼴보기였지만 지금은 제가 어, 책을 읽고 글을 쓰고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성장하는 저의, 저의 모습을 보면서 어, 저는 정말 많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희 독서 모임에서 저와 함께하면 여러분을 저처럼 또는 더 성장할 수 있게끔 그런 멘탈과 그런 의지를 이 저희 독서 모임 통해서 한번 파이팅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연락을 기다릴 테니 저희, 저한테 연락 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도 항상 여러분이 성장할 수 있는 식으로 기도하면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